김무성 새누리당 의원이 오늘 대한변협 초청 강연에서 정치권의 복지 포퓰리즘을 비판하면서도 박근혜 대통령은 참모들이 써준 공약을 그대로 읽었을 뿐이라며 복지 공약 파기 비판을 받고 있는 박 대통령을 옹호했습니다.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인데 밑에 참모들이 써준 공약을 그대로 읽었다 얘기입니다. 내가 당선되면은 노, 노인 어르신 여러분, 육십오 세 이상은 노인이라고 그러거든요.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그 노인들 표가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거짓말 안 하는 박근혜 대통령이 자 이십만 원씩 드리라. 돈이 있어야 주죠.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줍니까?
이어 김 의원은 국민들이 공약에 속아서 표를 찍어주고 있다고 지적한 뒤 당선이 우선인 정치인들에게 국가 재정 건전성을 감안해 공약하라는 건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내가 당선되면 이런 이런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속아가지고 표 찍어가지고 대통령인데 국민 국회의원 당선돼야죠. 정치인들에게 국가 재정 건전성을 감안해서 공약을 해라 하는 요구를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당선되고 봐야 되니까 그게 되겠습니까?
또한 당대표 출마 의사를 분명히 한 김 의원은 차기 대권 도전에 대해서는 자격이 없다고 했지만 하면 누구보다는 잘할 수 있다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당대표는 제가 꼭 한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정당 민주주의 해, 하겠습니다. 제가 해가지고 당권을 잡으면은요, 당의 권, 권력 권한을 내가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야당하고 안 싸우려고 합니다. 대권은요, 제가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아무리 고민하고 생각해봐도 나는 이 나라 대통령 될 자격이 없다 생각하는데 하면 누구보다 잘할 자신은 내 있습니다. <laughs>
지난 십사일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혁명이라고 규정했던 김 의원은 이번엔 이승만 전 대통령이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공산화돼 전남 방직 창업주인 자신의 부르주아 아버지가 죽었을 것이라며 이 전 대통령을 시대의 선각자라고 치켜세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으면 우리나라는 공산화 된 거죠. 지금 우리 앉아가지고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 태어나지도 못했죠. 우리 아버지 부르, 부르주아니까 죽었죠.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과연 대한민국이 있었겠는가 하는 생각할 때 어, 시대의 선각자였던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는 인물로 다시 제가 꼽고 있습니다.
또한 김 의원은 사회 분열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김선동 통합진보당 의원을 이석기 의원의 꼬봉, 김선동이란 놈이라고 부르며 현직 국회의원을 향해 막말을 했고 광우병 촛불 집회에 나섰던 이른바 유모차 부대는 좌파단체의 조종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석기 꼬붕인 김선동이라는 놈 국회 최루탄 갖고 최루탄 탔다. <laughs> 여러분, 만약에 최루탄이 망정이지 수류탄 던졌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유모차에다 자기 애를 태우고 데모 현장에 나왔겠습니까? 이건 좌파들이 전부 배후에서 다 조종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오십사 개 좌파단체가 있는데요. 여기서 전부 이런 사회 이슈가 떠오를 때마다 각종 괴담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사회를 분열시키려고 하고 있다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한편 한국형 사회 대타협 운동을 전개하자는 주제로 한 시간 남짓 진행된 오늘 김 의원의 강연에는 김 의원 측의 요청으로 영상 취재가 전면 불허됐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박근혜 캠프 총괄 선대본부장으로서 참모들을 지휘했던 김무성 의원. 김 의원은 대선 공약 파기 문제를 참모의 잘못으로 돌리며 박 대통령을 두둔하려 했지만 최고 참모였던 자신의 무능함을 자인한 꼴이 됐습니다.
십팔 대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의 주요 내용이 무엇인지 아시죠? 제가 하나씩 열거해보겠습니다. 새누리당의 부정선거였습니다. 윤정훈 목사의 십팔 단 운영과 관련된 사건으로 징역 십 년형 집행유예 이 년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윤정훈 십팔 단 주도했던 사람이. 그리고 국가기관이 대선에 개입했어요. 국가정보원, 국방부, 사이버사령부, 기무사령부, 통계청, 경찰청 등등이 선거 개입했다라는 것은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의 개표 조작이 있었어요. 이것은 국민적 의혹이 계속 증폭되고 있어요. 경기도 남양주 선관위 또는 서울시 송파 선관위를 비롯해서 전국적인 개표 부정 이 증거들이 전 투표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또 박근혜 당시 후보의 허위사실 유포가 있었잖아요. 문재인 후보와의 대선 후보 방송 토론 중에서 댓글려 김하영을 옹호하는 이 발언, 이것은 허위사실 유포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 명백하게 드러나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이 국민의 자격으로 소송을 제기한 것을 이 년이 다 돼도 심리조차 않고 있다는 것은 대법원의 직무유기입니다. 국기문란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당초 청구원인은 개표 부정에 한정돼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근데 그 이후에 국가기관의 어, 그 선거 개입의 점이 선거 무효 사유로 추가가 됐고 그 점은 형사 아, 기소가 돼 있어서.
자, 이거 보십시오. 형사소송 한 건 또 있었어요.
이천십삼 년 오월 구일 이명박, 박근혜, 김무성, 김능환, 이종우. 이종우 씨는 중앙선관위 상임위원입니다. 문상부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이에요. 여기다 원세훈, 김용판, 김하영, 여기는 댓글려입니다. 이 아홉 명을 형법 제팔십칠 조 내란죄, 동법 제구십일 조 국헌문란죄, 동법 제백이십이 조 직권남용죄, 동법 제백이십삼 조 직무유기죄로 형사 고발해놨어요. 이것도 지금 전혀 심리를 않고 있어요. 이러면서도 지금 대부분이 지금 제대로 선거 사범에 대해서 심리하고 재판을 진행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아까 답변 중에 바로 이제 때가 됐으니 뭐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언제 할 거예요?
이제 일 심 판결이 났으니까 당의 재판부에서 기일을 지정해서 진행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막연하게 답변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데 언제 하겠다. 이 국회에서 분명히 한번 답변해 보세요.
당의 재판부에서 결정할 일이라서 제가 법원 행정처장 입장에서 말씀드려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예, 역사는 이 모든 사실을 기억합니다. 기록합니다. 지금 이 고발인들을요, 검찰에서 거꾸로 엮어가지고 지금 실형을 선고해서 현재 감옥에 있어요. 정당한 주장을 하는 국민들을 거꾸로 올개미를 씌워가지고 입을 막아버리기 위해서 지금 감옥에 넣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국민은 우매하지 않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조작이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지역선관위의 개표 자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자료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남양주 선관위에는 백십구 개의 투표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투표소가 백십구 개이기 때문에 개표 결과도 백십구 개로 개표 상황이 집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남양주 선관위에는 백십구 개의 집계표가 있는 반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구십칠 개의 집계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집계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공교롭게 개표 결과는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사례입니다.
개표 결과를 사전에 입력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 하루 전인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에 개표 결과를 서버에 입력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 자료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다음 날 개표한 결과와 일치합니다. 어떻게 투표 하루 전날 입력한 개표 결과가 선거 당일날 투표 결과와 일치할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개표소에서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 선언을 하기도 전에 전국에 방송되는 선거방송에서는 개표 결과가 국민에게 방송됐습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삼동 제칠 투표, 제칠 투표구 개표 상황을 보면 영등포구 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 결과를 공표한 시각이 십이월 이십일 영 시 십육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언론사에 제공한 개표 결과의 제공 시각이 십이월 십구일 이십이 시 삼십오 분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개표 개시 한 시간 사십일 분 전에 개표하기도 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언론사의 개표 결과를 통보함으로써 전 국민에게 개표가 개시되지도 않았는데 개표 결과를 발표하는 이런 조작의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런 사례가 지난해 구월 십팔일 날 제가 주관한 국회 토론회에서 김후영 목사는 전국의 이백오십이 개 선거구에서 만 삼천오백사십이 개의 투표소가 있는데 이 개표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와 같이 개표 선언이 되기 전에 개표 결과가 방송되는 사례를 집계해서 그 결과를 국내에 발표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결국은 선관위에서의 개표 조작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투표는 국민이 했는데 개표는 국가의 공권력에 의해서 참담하게 유린되었고 국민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국민을 속이고 특정 세력이 장기 집권 또는 영구 집권을 획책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저는 지난해 구월 달에 투표소에서 수개표하는 길만이 이런 부정을 막을 수 있는 근본적인 제도적 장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서 국회에서 토론을 거쳐가지고 여기에서 모아지는 의견들을 집약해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공동 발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요, 지난 십팔 대 대선 개표 결과 전국 이백오십이 개 개표소 중 구십삼 개 개표소에서 개표에 오류가 있다, 이렇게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동안 줄기차게 우리들이 주장한 내용들에 대한 개표 조작에 대한 일정 부분을 시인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김구, 김원봉 둘이 합작을 해서 경성에서 암살 작전을 벌인다.
총독부에서 뽑은 최고의 친일파 강인국과 카와구치, 우리의 타케트다.
작전은 오 분 안에 끝내고 우린 살아서 돌아갈 겁니다. 누가 보냈어? 우릴 죽이라고.
나 끝까지 갑니다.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
김무성 새누리당 의원이 오늘 대한변협 초청 강연에서 정치권의 복지 포퓰리즘을 비판하면서도 박근혜 대통령은 참모들이 써준 공약을 그대로 읽었을 뿐이라며 복지 공약 파기 비판을 받고 있는 박 대통령을 옹호했습니다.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인데 밑에 참모들이 써준 공약을 그대로 읽었다 이겁니다. 내가 당선되면은 노, 노인 어르신 여러분, 육십오 세 이상은 노인이라고 그러거든요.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그 노인들 표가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거짓말 안 하는 박근혜 대통령이 자 이십만 원씩 드리라. 돈이 있어야 주죠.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줍니까?
이어 김 의원은 국민들이 공약에 속아서 표를 찍어주고 있다고 지적한 뒤 당선이 우선인 정치인들에게 국가 재정 건전성을 감안해 공약하라는 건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내가 당선되면 이런 이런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속아가지고 표 찍어가지고 대통령이 국민 국회에 당선되죠. 정치인들에게 국가 재정 건전성을 감안해서 공약을 해라 하는 요구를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당선되고 봐야 되니까 그게 되겠습니까?
또한 당대표 출마 의사를 분명히 한 김 의원은 차기 대권 도전에 대해서는 자격이 없다고 했지만 하면 누구보다는 잘할 수 있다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당대표는 제가 꼭 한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정당 민주주의 하겠습니다. 제가 해가지고 당권을 잡으면은요, 당의 권, 권력 권점에 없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야당하고 안 싸우려고 합니다. 대권은요, 제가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아무리 고민하고 생각해봐도 나는 이 나라 대통령 될 자격이 없다 생각하는데 하면 누구보다 잘할 자신은 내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혁명이라고 규정했던 김 의원은 이번엔 이승만 전 대통령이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공산화돼 전남 방직 창업주인 자신의 부르주아 아버지가 죽었을 것이라며 이 전 대통령을 시대의 선각자라고 치켜세웠습니다.
<laughs> 결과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으면 우리나라는 공산화 된 거죠. 지금 우리 앉아가지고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 태어나지도 못했죠. 우리 아버지 부르, 부르주아니까 죽었죠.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과연 대한민국이 있었겠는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 자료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다음 날 개표한 결과와 일치합니다. 어떻게 투표 하루 전날 입력한 개표 결과가 선거 당일날 투표 결과와 일치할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개표소에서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 선언을 하기도 전에 전국에 방송되는 선거방송에서는 개표 결과가 국민에게 방송됐습니다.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삼동 제칠 투표, 제칠 투표구 개표 상황을 보면 영등포구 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 결과를 공표한 시각이 십이월 이십일 영 시 십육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언론사에 제공한 개표 결과의 제공 시각이 십이월 십구일 이십이 시 삼십오 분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개표 개시 한 시간 사십일 분 전에 개표하기도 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언론사의 개표 결과를 통보함으로써 전 국민에게 개표가 개시되지도 않았는데 개표 결과를 발표하는 이런 조작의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런 사례가 지난해 구월 십팔일 날 제가 주관한 국회 토론회에서 김후영 목사는 전국의 이백오십이 개 선거구에서 만 삼천오백사십이 개의 투표소가 있는데 이 개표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와 같이 개표 선언이 되기 전에 개표 결과가 방송되는 사례를 집계해서 그 결과를 국내에 발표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결국은 선관위에서의 개표 조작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무사령부, 통계청, 경찰청 등등이 선거 개입했다라는 것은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의 개표 조작이 있었어요. 이것은 국민적 의혹이 계속 증폭되고 있어요. 경기도 남양주 선관위 또는 서울시 송파 선관위를 비롯해서 전국적인 개표 부정 이 증거들이 전 투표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또 박근혜 당시 후보의 허위사실 유포가 있었잖아요. 문재인 후보와의 대선 후보 방송 토론 중에서 댓글려 김하영을 옹호하는 이 발언, 이것은 허위사실 유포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 명백하게 드러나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이 국민의 자격으로 소송을 제기한 것을 이 년이 다 돼도 심리조차 않고 있다는 것은 대법원의 직무유기입니다. 국기문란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당초 청구원인은 개표 부정에 한정돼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근데 그 이후에 국가기관의 어, 그 선거 개입의 점이 선거 무효 사유로 추가가 됐고 그 점은 형사 아, 기소가 돼 있어서
자, 이거 보십시오. 형사소송 한 건 또 있었어요. 이천십삼 년 오월 구일 이명박, 박근혜, 김무성, 김능환, 이종우. 이종우 씨는 중앙선관위 상임위원입니다. 문상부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이에요. 여기다 원세훈, 김용판, 김하영, 여기는 댓글려입니다. 이 아홉 명을 형법 제팔십칠 조 내란죄, 동법 제구십일 조 국헌문란죄, 동법 제백이십이 조 직권남용죄, 동법 제백이십삼 조 직무유기죄로 형사 고발해놨어요. 이것도 지금 전혀 심리를 않고 있어요. 이러면서도 지금 대부분이 지금 제대로 선거 사범에 대해서 심리하고 재판을 진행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아까 답변 중에 바로 이제 때가 됐으니 뭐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언제 할 거예요?
이제 일 심 판결이 났으니까 당의 재판부에서 기일을 지정해서 진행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는 생각할 때 어, 희대 선각자였던 이승만 대통령 존경하는 인물로 다시 제가 꼽고 있습니다.
또한 김 의원은 사회 분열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김선동 통합진보당 의원을 이석기 의원의 꼬봉, 김선동이란 놈이라고 부르며 현직 국회의원을 향해 막말을 했고 광우병 촛불 집회에 나섰던 이른바 유모차 부대는 좌파단체의 조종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석기 꼬붕이 김선동이라는 놈 국회에 최루탄 갖고 와 최루탄 던져. <laughs> 여러분 만약에 최루탄이 망정이지 수류탄 던졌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유모차에다 자기 애를 태우고 데모 현장에 나왔겠습니까? 이건 좌파들이 전부 배후에서 다 조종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오십사 개 좌파 단체가 있는데요. 여기서 전부 이런 사회 이슈가 떠오를 때마다 각종 괴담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사회를 분열시키려고 하고 있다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한편 한국형 사회 대타협 운동을 전개하자는 주제로 한 시간 남짓 진행된 오늘 김 의원의 강연에는 김 의원 측의 요청으로 영상 취재가 전면 불허됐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박근혜 캠프 총괄 선대본부장으로서 참모들을 지휘했던 김무성 의원. 김 의원은 대선 공약 파기 문제를 참모의 잘못으로 돌리며 박 대통령을 두둔하려 했지만 최고 참모였던 자신의 무능함을 자인한 꼴이 됐습니다.
십팔 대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의 주요 내용이 무엇인지 아시죠? 제가 하나씩 열거해보겠습니다. 새누리당의 부정선거였습니다. 윤정훈 목사의 십알단 운영과 관련된 사건으로 징역 십 년형 집행유예 이 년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윤정훈 십알단 주도했던 사람이, 그리고 국가기관이 대선에 개입했어요. 국가정보원, 국방부, 사이버사령. 그렇게 막연하게 답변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데 언제 하겠다. 이 국회에서 분명히 한번 답변해 보세요.
당의 재판부에서 결정할 일이라서 제가 법원 행정처장 입장에서 말씀드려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예, 역사는 이 모든 사실을 기억합니다. 기록합니다. 지금 이 고발인들을요, 검찰에서 거꾸로 엮어가지고 지금 실형을 선고해서 현재 감옥에 있어요. 정당한 주장을 하는 국민들을 거꾸로 올개미를 씌워가지고 입을 막아버리기 위해서 지금 감옥에 넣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국민은 우매하지 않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조작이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지역선관위의 개표 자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자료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남양주 선관위에는 백십구 개의 투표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투표소가 백십구 개이기 때문에 개표 결과도 백십구 개로 개표 상황이 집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남양주 선거관리위원회는 백십구 개의 집계표가 있는 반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구십칠 개의 집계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집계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공교롭게 개표 결과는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사례입니다. 개표 결과를 사전에 입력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 하루 전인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에 개표 결과를 서버에 입력한